아, 안녕하세요. 근데, 어, 그거 뭐야. 은퇴는 젠지 쪽에서 <laughs> 은퇴식도 해준다 막 그랬는데, 아, 제가 그런 거 별로 생각 없어가지고 그냥 은퇴 안 한다 했어요. 은퇴하기에는 제 생각엔 제 실력이 아깝지 않나 생각해서 은퇴는 안 한다고 했어요, 일단. <laughs> 물론 나를 찾아주는 곳이 없을 수는 있겠지만은 일단 안 한다고 했어요. 은퇴식 안 해도 돼. 나 그런 거 별로 괜찮아. 나 아이디 바꿔야 돼. 아이디 뭘로 바꿔? 네, 그거는 있잖아. 에이, 아이디 추천해줘요, 빨리. 에스에스지? 에스에스지? 네. 안 돼. 어, 직장인. 직장인 큐베. 어, 됐어. 오케이. 직장인 큐베. 에, 차영이 형이랑 또 됐어요. 내 젠지 쪽에서 저를 데려간 게 뭐가 됐던 간에 저의 발전 가능성을 보고 거기 때문에 저는 이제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해야 됩니다. 네, 아무래도 아까 젠지 쪽에서 롤 게이머를 차영이 형을 데려갔잖아요. 데려가는데 차영이 형이 뭐가 됐던 간에 성공했잖아? 성공했으니까 이제 그거를 바라보고 저를 데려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이제 졸라 열심히 해야 되잖아? 나 이제 열심히 해야 돼. 그러니까 젠지가 조건이 여러모로 다 좋았어요. 그냥 여러모로 다 좋더라고. 내 입장에서는 그래서 굳이 뺄 이유가 없어가지고 알겠다 하고 한 거고, 다른 쪽은 스트리머 제한은 이거는 좀 말해줄 수 있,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다른 쪽은 스트리머 제한은 없었고요. 네, 다른 쪽으로 이제 게임 쪽으로는 제한이 있었는데 많, 많지는 않았어요. 근데 많지는 않았고 어차피 그거는 그리고 내가 바랬던 게 아니었어서 그랬었지. 그냥 그냥 그랬었고 로코치인지 그건지는 그것까지는 말 못 해주겠지. 어쨌든 게임 쪽으로 뭐가 있었어. 있긴 있었는데 내가 할 생각이 없었어. 근데 그러니까 이렇게 됐고, 여기서 제가 여기 소속으로 뭐 잘 되, 잘 되면은 좋고 저도 좋고 젠지도 좋고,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저는 그냥 내년에 군대 가면 되는 거고. 오케이. 아, 저는 아주 마음이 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이크도 바꿔야 되는데 내가 제가 여러 가지 좀 해봤는데 마이크가 이게 책상 때문에 울리는, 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해가지고 모르겠어요. 이게 마이크를 매달아 놔야 되는지 아예 그냥 마이크를 아예 진짜 좋은 거를 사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차영이 형 백 못 뜯어요. 차영이 형 가정이 있기 때문에 삥 뜯을 수가 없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가정 있는 사람의 돈을 생각해보니까 뺏을만 한 것 같은데. 나 때문에 덕을 많이 봤으니까 다시 생각해보니까 뺏을만 한 것 같기도 하고. lck 중계 같은 거는 별로 생각 없어요. 그거 어차피 내가 못 보잖아. 이제 더 이상 여기서 신청하면 볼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중계 같은 거는 별로 관심이 없어. 그거는 어차피 해설분들이 재밌게 잘 하실 거니까. 아, 차영이 형도 중계를 뜬 거야? 아, 그래?
내일 바로 중계하면 되나요? 좋은, 좋은 모본 사례가 있으면은 그거를 따라할 필요는 있어요. 나는 뭐가 됐든 간에 <laughs> 이제 전문적인 스트리머가 됐으니까 이제 모범 사례가 있으면은 따라해야 돼.
일 년 구독 존버한
그거는 내가 그러면 나중에 제가 따로 이제 젠지 쪽에 물어볼게요. 그럼 신청할 수 있나 없나 젠지에서 알려주겠지. 그러면 이모티콘도 만들어야 돼? 그거 뭐 구독, 구독티콘인가 그런 거예요. 그것도 그러면 내가 젠지한테 물어볼게. 이거 구독하는 거 이모티콘 그거 어떻게, 뭐 어떻게 하냐, 막 만들어줄 수 있냐, 내가 물어볼게. 투게더, 그래, 투게더도 내가 젠지한테 물어볼게. 내가 다 물어볼게. 결국에, 결국에 저는 거기서 노는 여러분들을 즐겁게 하는 사람이고요. 즐거움을 느끼는 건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키는 대로 할게요. 그래서 또 뭐 있어? 아, 다 해줄게. 웬만한 거 다 해줄게. 그거 타요형 그 뭐 뭔가 그 뭐 프로필 촬영인가 갔는데 거기서도 촬영 와가지고 나한테 뭐라 뭐라 샬라샬라 하는데 어이가 없어가지고 만나는데 거기서 차영 형이 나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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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배신자라고 하는 거야. 나한테 하나 한 번 갔다고. 자기는 바로 젠지 스트리머 다녔다고 나한테 막, 막 배신자라고 막 그러는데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참- 그래서 뭐가 됐든 전, 저는 이제 유튜브 판도 키워야 되거든요. 네, 트위치, 트위치도 트위치인데 유튜브도 키워야 돼요. 저한테 그런 사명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정기적인 컨텐츠가 필요로 할 것 같긴 한데 이제 여러 가지 예시를 들어주시더라고요. 차영이 형은 이제 로라이라던가 그런 것도 보여줬었고, 또 나는 이제 그럼 나는 뭐 해야 되냐? 먹방하라고. <laughs> 아니 먹방은 아니 먹방은 짱짱한 사람이 많, 많, 너무 많지 않아?
키 메이크업 방송해주세요.
메이크업 방송은 뭐야? 그거는 난 모르겠는데. <laughs> 내가 난 메이크업 내가 메이크업 할 줄 몰라. 저는 결국에 뭐가 됐든 롤 스트리머예요. 뷰티 스- 뷰티 뷰티 쪽으로 가면 안 되는데. 동반 입대에 너 나가. 입대할 거면 너 안 돼. 너 나가. 차영이 형 마스터 못 보내줘요. 커버 안 돼. 나 커버 그 사람 커버 못 해. 젠지 가면 편파 중계? 아, 근데 저는 중계 같은 거 하면은 제가 젠지 소속이라고 젠지 편 들고 그러지 않아요. 바까 그냥.
아직 실력이 예능 방송하기엔 아까우니까 실력 방송하라고 빨리 그만 찍어.
아니 둘 다 가능해. 예능 방송, 실력 방송 둘 다 가능해. 둘 다 섞, 섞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뭐 정기적인 컨텐츠는 내가 더 생각해보고.
큐베 짱짱맨 앞으로 잘 부탁해.
네, 잘 부탁합니다.
안녕하세요. 삼성큐베 큐베
캐네 캐네 와요.
스카너가 땡길 수 있죠? 스카너가 땡길 수 있죠?
땡겼어요.
네, 꺼 죽었고요. 그리고 병구 아니 저게 병구
쓰리킬!
두 명을 잡아주면 와, nice play.
Still available. Curtain call interrupted. Very good tidal wave. Oh, He's found three. Oh! Charges up the Maelstrom. The slingshot.
올려봐야 올려봐야
내려가고 너 궁전멸 다 없지.
없어졌어요.
여기 있어 그
어?
They're going toe to toe. Slicing Maelstrom burns through. Flash for flash. Cuvee first blood. Solo kills Duke.
큐베는 split pusher의 대가입니다. 정말 장인이에요.
큐베만큼 split 운영 잘하는 선수 찾아보기 어렵죠? 혼자 버티는 것도 정말 잘하고.
<laughs>
그리고 여기서 봐야 돼.
그리고
큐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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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베
큐베 짜왕 한번 눌러 위치
큐베 연기 안 된대. 룰러 룰러 룰러. 이동을 못했고.
와,
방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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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역
큐베 합류 큐베 합류.
앰비션. 아니 이거 앰비션이.
Is here from 젠지, the three-man Gnar as well from cuvee.
오, 예.
한번 근데
바뀌었고요.
나르가 나르가 긴 두명 잡았습니다. 큐베 이게 얼마 만에 나르.
그러면서
일로와.
그거 여차하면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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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노래가 있죠. 바로 죽이지 못하면
근데 근데 큐베.